안녕하세요. 네이버에서 십이 년 동안 이혼소송 중 관계호전 상담 전문을 하고 있는 남녀가 서로를 이해할 때 카페 대표 운영자 조일영입니다. 이혼소송 중 재결합 문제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이 컨텐츠가 일 퍼센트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생활비를 많이 주거나 집안일, 육아를 도와준다고 해서 아내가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즉 행복은 세로토닌 호르몬이 분비가 돼야 되는데 돈이 많으면 돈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안 받을 것이고 소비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는 거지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집안일, 육아를 도와주면 몸이 편한 거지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아내가 남편으로부터 행복한 이유는 위로와 공감을 받았을 때 행복하다고 느끼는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한 소통이 없다 보니까 결국 행복하지 않아서 합의 이혼을 안 해줄 것 같으니 이혼 소송으로 하는 것입니다. 사비를 털어서 이혼 변호사에게 수임료를 주면서까지 이혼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로부터 행복감을 느낄 때는 아내가 내가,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줄 때가 아닙니다. 그건 고마운 일이니까요. 그리고 내가 섹스를 하고 싶을 때 아내가 섹스를 허용해 주는 것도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육체적인 쾌락이 해소가 될 뿐이죠. 즉 아내가 남편을 인정, 존중해 주었을 때 행복하다는 감정을 느끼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소통이 평소에 서로 없다 보니 이혼 소송까지 결국 합의 이혼을 안 해주어서 가는 것입니다. 그럼 이미 소송이 시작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배우자를 다시 돌아오게 만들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맞소송을 하진 마세요. 소송에서 승소를 하거나 기각을 시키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배우자는 마음이 떠났는데 이혼을 해주지 않아서 소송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맞소송을 하게 되면 그래 해보자는 거지 라는 무의식을 안겨주고 변호사를 통해서 전달되는 내용들이 배우자를 더더욱 화나게 만들 것입니다. 결국 승소나 기각은 큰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기간 동안 배우자 마음을 돌릴 공부에 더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배우자에 대한 표현들이 모두 사실이라고 믿지 마세요. 그들은 지금 거짓된 내 오작동일 것입니다. 즉 행복하고 싶은데 결국 지금 나는 행복하지 못해서 그래서 이혼을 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널 사랑하지 않아. 너랑 추억이 의미 없어. 이건 아닙니다. 그러니 너무 스스로 자존감 낮게 생각하지 말고 배우자 또한 날 싫어하지 않는다 라는 무의식을 가지고 배우자가 나한테 정이 떨어졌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결혼 후 재결합을 위한 준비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송까지 준비를 한 배우자의 마음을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보, 그동안 힘들었지? 당신이 여러 번 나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안일했던 것 같아. 미안해. 소송까지 오기까지 당신이 얼마나 혼자 외로웠을까? 소송 기간이지만 다시 생각이 바뀐다면 언제든 이야기를 해줘. 이렇게 마음을 읽어주고 배우자가 여지를 보여주는 타이밍 각을 잡고 접선 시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때까지 배우자에게 이야기할 스토리텔링 그리고 어다컨, 즉 어르고 달래서 컨트롤한다를 준비하면서 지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갑자기 배우자가 이혼 소송을 진행을 해서 많이 당황스럽고 힘드신 마음 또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배우자가 이혼 소송을 했다는 것은 참고 참고 또 참고 생각하고 고민해봐도 자신 스스로 행복하지 못한 이 삶에서 행복해지기 위한 최선이었다고 마음을 읽어주시고 이번 계기를 통해서 동기부여를 삼아 배우자랑 재회 전 우리가 부부가 나 혼자 행복한 게 아니라 함께 행복하기 위한 결혼 생활에 대한 무의식을 준비를 위한 가정이라고 생각하면서 공부하면서 재결합 시도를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고 배우자가 소송까지 갔으면 이제 가능성이 없으니 그만 포기하라는 부정적인 가스라이팅을 당하신 분들 힘내시고요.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네이버에서 십이 년 동안 이혼소송 중 관계호전 상담 전문으로 하고 있는 남녀가 서로를 이해할 때 카페 대표 운영자 조일영이었습니다.